안녕하세요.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입니다. 오늘은 뭐 책 읽는 의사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플랫폼 기획, 그중에서도 제가 이제 프로토타입, 그 엠브이피로 만들었던 검색 서비스 웹페이지를 만들었던 과정에 대해서 그냥 쭉 한번 가보려고요. 그래서 가장 처음 말씀드렸듯이 플랫폼 기획의 일 단계는 일단은 리서치예요. 내가 국리, 구상을 하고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, 똑같은 게 아니어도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웹페이지 어플을 가능한 많이 봐야지만 내가 어떤 기능을 추가를 해서 배치를 할 것인지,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떤 식으로 그런 그 페이지 안에서 보여지는지가 나오거든요. 그 다음 단계는 이제 페이퍼 프로토타입을 만들기입니다. 페이퍼 프로토타입을 안 하시고 바로 이제 오분이라든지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만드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이게 아무래도 연필로 막 찍찍찍 그어서, 그리고 옆에다가 막 기능도 한번 써보고, 그리고 아니면 뭐 내가 생각나는 거 적어보고 이러는 과정에서 훨씬 더 좀 유연하게 오히려 전 작업이 가, 가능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게 권해주시기도 했고, 그래서 프로토타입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 검색해보면 막 나오더라고요. 저는 이제 모바일, 원래는 어플을 만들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어플을 만들려고 해서 저의 그 가치건강, 비만주치 가치건강이라는 플랫폼인데, 그거를 만일 만든다고 하면 그냥 이렇게 그 어플에 어떤 이미지로 들어갈 것인지도 그냥 고민을 해봤고, 말씀드린 것처럼 각 화면에 대한 배치도 미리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좋은데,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보이시나요? 모바일 페이지도 있고, 아, 제가 지금 안 갖고 있는데 그 태블릿 페이지 아니면 웹 서비스 피씨에서 보는 페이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진 파일들이 좀 있습니다. 구글링해 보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직접 그림 그려보고, 그리고 크기도 대충 이제 예상을 해보면서 먼저 만들어 보시는 게 좋으세요. 그래서 저는 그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핵심 기능인 검색 서비스 페이지가 어떻게 들어갈지를 제일 먼저 정했습니다. 그래서 검색 서비스가 들어가는데, 중요한 게 검색창이 들어가고 나면 아래 너무 빈칸이 많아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페이지를 저는 유지를 할 생각이어가지고 나중에 만들 플랫폼과 연결할 배너를 넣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이제 리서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만 있으면 너무 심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래에다가도 이렇게 약간 그 이모, 아이콘 같은 거 넣어서 거기에 이제 맞는 기능을 넣기로 했고, 그래서 아이콘을 한 다섯 개 정도로 해서 홈 화면, 그리고 내가 플랫폼으로 연결시킬 링크 두 가지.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 또 뭘 하는 게 좋을까 해서 제가 이제 그 과정에서 고객 검증도 같이 하고 있었는데, 비만 치료를 받아야 되는 기준점을 알고 싶다라는 얘기가 많아서 그래, 비만도를 계산하는 거 그거 자체도 그렇게 어려운 기능이 아니어서 비만도 계산하는 페이지를 넣고, 비만도 계산이야 당연히 뭐 개 간단하죠. 센치, 킬로그램 넣고 계산하기 누르면 결과랑 해서 그 결과에 대한 내용이 어떻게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죠. 그리고 그거랑 같이 해서 마지막으로는 어 제가 어 여기 어 장 종이가 부족한가? 아 그래. 종이가 부족하네. 여기 없는데 어쨌든 건강정보 큐레이션 서비스를 이제 원래 플랫폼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할 거여서 그거에 대한 예시처럼 이제 유튜브나 건강 칼럼 링크를 이제 몇 개 걸어 놓는 페이지를 정했습니다. 그렇게 아래 다섯 가지 버튼을 정했고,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검색 페이지도 그냥 검색 페이지로 하기보다는 이제 지역별로 검사를 하고 검색을 할 수 있고 또 비만 치료별로 검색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좋겠다. 근데 이 비만 치료별 검색은 너무나도 데이터를 쌓기가 어려워서 그거는 이제 그냥 coming soon으로 이미지로만 넣어 가지고, 이미지에서는 여기 이쪽 보시면 보이겠지만 뭐 비만 전문 인정의를 딴 사람, 약물치료, 수술치료, 영양처방, 운동처방, 정신과 치료, 뭐 대사증후군 치료, 건강검진, 여자의사 뭐 요런 부분을 이렇게 그냥 한번 구상을 해 봤고요. 그리고 지, 이제 검색을 할 때, 지역을 검색을 할 때 대부분 여러 가지 검색 사이트를 확인을 해 보니까 그 현 위치로 확인하는 게 있고 또 하나 주소로 검색하는 게 있고 그리고 지하철역 주변으로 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근데 현 위치로 하려고 하면은 개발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게 또 엠브이피로 할 때는 저희가 기간이 너무 짧았어요. 한 달이 채 안 됐기 때문에 빠르게 만들 수 있는, 그래서 웹사이트에 올릴 수 있는 형태로 해야 돼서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비만 치료를 오늘 갑자기 마음먹고 가질 않아서 그래서 두 개로 그냥 한정을 했습니다. 주소별 검색 혹은 지하철역으로 검색. 그래서 아 지하철역으로 검색하고 이제 주 그 주소 검색 창을 따로 놔두고 그다음에는 그거에 검색돼서 나오는 모습이 어땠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페이퍼 프로토타입을 먼저 만들었어요. 그래서 막 사실 이거보다 굉장히 장수가 많았는데 요거는 마지막 정리본이고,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이제 내가 오 분으로 이제 그 영상을 펴, 그 영상이래. 그 플랫폼 페이지를 구상을 좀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 분에서 바로 시작하면 조금 오히려 더 막막하실 수가 있어서 그냥 막 쓸 수 있는 종이, 그리고 가능하다면 저처럼 이렇게 그 만일 내가 모바일 서비스를 할 거다라고 하면은 모바일, 아니면은 웹 서비스를 할 거다 하면은 웹사이트, 웹사이트의 그 비율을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프로토타입용, 페이퍼 프로토타입용 그 종이들이 있거든요. 거기에 인쇄를 해서 좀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제가 원래는 어플로 하려다가 모바일을 웹으로 하게 된 것 자체가 이게 비용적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개발 시간도 그렇고 비용도 그렇고, 저희 제가 이걸 개발한 것 자체가 그 린 스타트업 과정을 통해서였는데 한 달이 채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, 그리고 돈도 부족했어요. 부족했고 <sighs> 그래서 네 모바일 웹으로 개발을 하게 됐고 다행 다행히 이렇게 빠르게 접을 줄 알았으면은 음흠 더 싸게 했을 텐데 더 덜 기능 넣어서. 근데 어쨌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모바일 그 그 오 분으로 그 모바일 웹페이지 기획을 했던 부분이랑 그리고 어 그거를 어떻게 기획서로 전달을 했는지 한번 말씀을 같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플랫폼 기획은 끝났네요. 내일 게 제일 중요할 것 같 아 다음 게. 왜냐면은 제가 이제 예비창업패키지 같이 하면서 하 같이 이제 플랫폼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처럼 제가 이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플랫폼 기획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시작을 할 수 있었던 거라 음 그 기획서 이제 보여드리니까 정말 도움 많이 됐다는 분들이 많아서요. 예 다음번에는 저의 기획서를 한번 공개를 해 보겠습니다. 창업하는의사, 아 진짜 플랫폼 기획까지 제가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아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. 어 이 이것도 열심히 했고 지금 현재 플랫폼도 열심히 하고 있고. 예 지금까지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이었고요. 우리 같이 화이팅 합시다.